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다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방도로 하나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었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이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다 함께 아멘. 한 번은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하나님, 왜 하나님은 나를 안 도와주실까? 수능 볼 때도 그랬고, 하, 토플 볼 때도 그랬고, 아무튼 뭐 계속 하나님은 왜 안 도와주실까? 시험 볼 때마다 그랬던 것 같아요. 다 도와주셨는데 맨날 안 도와주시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내 뜻대로 안 돼서 그래요. 내 뜻대로 안 되면 꼭 그, 그 고백이 나와요. 하나님 왜 나 안 도와주실까? 다 도와주셨는데 하나님 나 안 도와주셨어. 결혼 잘해놓고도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 왜 나 안 도와주실까? <laughs> 자기 뜻대로 남편이 안, 안 세워지니까. 음. 그럴 때 이제 또 옆에 있는 분들이 위로한답시고 이렇게 하죠. 뭐 안, 안 주시고 또 이번에 뭐 검사 결과 안 좋고 그러면 아, 하나님 더 좋은 걸로 주려고 하는 거야. 이해하죠. 결국에는 하나님은 자기 뜻을 바꾸셔야 돼. 친구들도 다 그렇게 얘기해. 더 좋은 거, 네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은 거를 주시려고 하는 거다.
이런 우리 마음에 부끄러움을 더하는 <laughs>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너무 창피해서 살 수가 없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새벽에 묵상하고 운전하면서 가면서 제가 그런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는요 어떻게 이렇게 못됐죠? 하나도 진실된 게 없어요. 진짜 주님 앞에서 자랑할 만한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부끄러워서 죽어버리고 싶어요. 너무너무너무 너무 창피해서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어요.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에게 자랑이 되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데 저는 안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부끄러워요. 사도 바울은 오늘 이 편지에서, 빌립보 편지는 여러분 우리가 아는, 아는 분은 알겠지만 감옥에 갇혔을 때 쓰여진 편지예요. 감옥에 갇힌 일로 인해서 몇 가지 일이 벌어지는데, 감옥에 갇힌 것 자체가 우리의 이제 입에서 나오는 얘기는 하나님 어떻게 나를 가둬둘 수가 있습니까? 라는 고백뿐만 아니라 이 일로 인해서 자기 명예를 깔아뭉개는 사람들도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에 대해서 스스로가 뭐라고 고백하느냐? 기뻐한다는 거예요. 감옥에 갇힌 것도 기쁘고 또 나를 명예를 실추시키되 그렇게까지 실추시켜도 나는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고백에 은혜가 있을 수 있는 것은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다름 아니라 그의 삶의 모든 것이 복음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에. 사람들이 사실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은 어느 정도 뭘 채워줘야 되지 않습니까? 밥을 주든지 뭐 존경하는 마음을 주든지. 우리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 존경의 마음을 얻어가는 분들이 봉사의 마음으로 일하니까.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자기 명예 실추시키는 거죠. 아, 봉사의 이유가 뭡니까? 나름대로 모든 걸 내는 거, 돈도 안 보고 그냥 오직 그래도 그냥 나름대로의 자기가 좀 나타날 수 있는 것을 바라는데 그게 실추됐다? 못하죠. 근데 이 바울은 목숨도 잃을 수 있고 감옥에 갇혀서 인간적인 것들도 다 박탈당했고 명예에 관련된 것도 다, 다 박탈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런 모든 것이 다 불만과 어려움으로 닥칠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오히려 비전과 소망을 얘기한다. 비전과 소망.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무엇에 전진이 됐습니까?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 삶을 바라볼 때 내 상황 가운데에서 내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가? 바로 복음을 바라봐야 됩니다. 복음으로 다시 설명해야 돼요, 나를. 복음으로 설명하지 않으면 마귀가 성공한 겁니다. 마귀가 성공한 거예요. 내 일로 인하여서 보니까 아, 형제들이 다수가 십사 절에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서 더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사람들이 나타났고, 또 그와 반대로 십오 절에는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일을 한다. 왜냐하면 십칠 절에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해서, 사도 바울이 갇혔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세력을 더 넓히자. 그러면은 얼마나 바울이 힘들어할까. 그래가지고 더 열심히 하는데, 생각해봐라. 그건 그리스도를 위하여 더 큰 역사가 일어나고 있으니 나는 이러나 저러나 기쁘다. 이건 여러분 해탈한 경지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초점을 말해요. 사도 바울의 초점. 사도 바울의 초점은 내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의 초점은 복음이에요. 복음. 여러분, 나의 초점은 무엇입니까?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나 자신을 바라보았어요. 나 자신은 나에게 예수님이 맞춰줘야 돼요. 나를 끌어올려야 돼. 극대화시켜 주셔야 돼. 공부도 안 해놓고 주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성적이 더 잘 나와야 돼요. 하나도 못하면서 하나도 정말 능력도 없는 사람이 주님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주님이 나를 여기에 이 명예의 자리까지 올려주셔야 돼요. 그런데 오히려 바울은 반대로 어떠한 것도 목표가 되지 않아요. 내가 높아지는 것도 목표가 되지도 않고 내 삶의 가정의 환경도 목표가 되지도 않고 오직 한 가지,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만 목표예요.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만 목표니까 다른 모든 것들은 하찮은 것이에요. 진짜 하찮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내 자신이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 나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슬플까? 나는 왜 이렇게 화가 날까? 나는 왜 이렇게 낙담될까? 하나님이 나를 왜 안 도와주신다고 생각할까? 왜냐하면 그리스도라는 이름 자체가 내 안에서 없기 때문에 그래. 근데 그리스도가 내 삶에서 드러나기로 바라고 나를 바라보면 병든 것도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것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높여지는 중요한 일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의 극치를 표현한 것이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지금도 내가 갇혔지만, 남들에게 비방받고 있지만 지금도 내가 담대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려 하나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죽는 것도 유익하다. 가져갈 것도 없고 빼앗아 갈 것도 없다는 거예요. 마귀가 나에게서 빼앗아 갈 것이 있다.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많이 빼앗아 갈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가운데에서도 나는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거에만 내 마음을 쓰고 있을까? 그렇게 된다면은 저나 여러분이나 마귀가 흔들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무엇으로 빼갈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은 내 영혼에 새겨졌는데 뭘로 나를 빼갈 수 있겠냐 이 얘기. 뺏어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하루 삶에서 제일 중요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배드리는 시간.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실질적인 행위예요. 여러분 하루가 정말 복되십니까? 그렇게 고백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고백될 수 있기를 바래요. 오늘 제가 노회를 간다고 어머니도 잠시 잠깐 예배드리러 이곳에 오셨어요. 우리 둘 사이에 모종의 합의가 있어요. 예배는 목숨을 지키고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자리다. 그래서 육십 넘은 어머니가 저렇게까지 이 자리를 사모하기 때문에 저는 핑계가 되지가 않아요. 핑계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핑계가 될 만한 거리가 있다면은 언젠가 주님이 내려놓게 하실 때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우리 주님이 높여지는 일을 위해서 내가 쓰이는 것이 그 무엇이 됐든 내가 낮아져서 바닥을 기는 한이 있더라도 그 일이 그 일이 주님을 높이는 일이라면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내가 사는 것은 내 자식이니, 내가 사는 것은 내 명예니, 내가 사는 것은 내 돈 때문이니. 그런 사람들은 그거 잃어버리면 살 길이 없겠죠. 그런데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어떻게 빼갑니까? 그리스도를.
솔직히 내 삶에서 어, 질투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하, 저 사람 진짜 대단히 잘 풀려간다. 어떻게 쟤는 저렇게 잘 풀려갈까? 시기심도 생기죠. 우리 환우들도 어떨까요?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환우들은 어떻게 저렇게 잘 앓고 있을까? 어, 나는 왜 안 고쳐지고 있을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부자로 살아갈까? 나는 왜 그렇게 되지 못할까? 여러분, 그런 거는요, 지금도 아직도 내 삶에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가 아닙니다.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지금 오늘 하루의 내 삶의 상황이 무엇으로 이루어졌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주님의 이름이 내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가? 그렇다면 기쁜 일이고, 아니면 나는 슬픈 일이가 되는 거죠. 그것이 슬픈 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죠. 내가 육신으로 사는 것이 시, 싫다. 어떤 면에서는. 난 차라리 주님이 데려가줬으면 좋겠다. 이건 극한의 자기 부인이에요. 사는 것조차, 내가 하루를 사는 것조차 주님께 도움이 된다면 난 그럼 하루 살겠다. 난 솔직히 말해서 나는 가고 싶다. 난 여기 꼈어. 나는 오늘 여기서 살아가는 것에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지 난 모르겠어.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것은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보니까 오늘 하루 또 살아가는 것이 교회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오늘 살려주신 것 감사하다. 자고 일어나서 감옥에 일어나서 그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살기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에게서는 절대 이 말씀을 찾을 수가 없어요. 살아가고 싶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렇지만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 고백이 나옵니다. 저에게도 그 고백이 나오길 바래요. 어줍지 않게 세상과 비교하면서 살지 않고 싶고, 어줍지 않게 내 삶의 하루하루의 동기가 아, 오늘도 내가 더 좋은 거 먹고 내가 오늘 더 떵떵거리고 살고 싶은 데가 아니라 내 삶의 하루의 동기는 그리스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부끄럽지 않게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설 수 있을 것 같아요. 누워서 잘 때 얼마나 부끄러울지, 얼마나 부끄러울지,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이야 높임받고 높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그렇게 됐던 내 자신을, 내 자신을 보면 오늘 하루 나는 뭐 하려고 살았는지 모르겠다라는 고백이 나와야 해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또 이렇게 몸이 아프고 힘들고 어려워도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이 높임을 받으셨다면 잘 사신 겁니다. 오늘 하루 정말 잘 사신 거예요. 몇백만 원 써가면서 그렇게 마음껏 자기 시간을 물쓰듯이 사는 사람도 있지만 오늘 하루 주어졌잖아요. 이십사 시간, 별것도 아닌 시간 같지만 이 시간이 굉장히 귀한 시간이에요. 근데 이 주어진 시간을 누군가를 섬기고 세워나가고 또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다면 그거보다 잘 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 입술이 거짓된 것들, 망령된 것들을 향해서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거룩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높이고 감사했다면 그보다 존귀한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마귀는 우리를 절대 흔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이 저는 절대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말들과 세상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뜻 때문에 주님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겁니다. 사는 것도 주의 뜻에 있고 우리가 죽는 것도 주의 뜻에 있으니 주님의 유익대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